해야 돼요, 진짜. 맨날 뭐 기침하고 뭐 누워있으면서 뭐 나라를 위해서 뭘. 나는 그래서요, 국회의원들 300명 전부 내다 놓고 볼 한번 차라고 했으면 좋겠어. 왜? 그래서 뭐가 받쳐줘야 돼? 건강. 그 다음에 뭐가 받쳐줘야 돼? 겸손. 국민을 섬기라고 거기 늦었지. 어? 국민을 잡아먹으라고 늦은 건 아니잖아, 진짜. 맞아요, 틀려요, 이거. 죄송한데요, 국회의원들은요 지하철 타고 다녀야 돼요. 할렐루야. 예, 이제 앞으로요 지하철 타고 다니는 분 찍어주세요. 그런 분이 국민을 섬기지. 맞아요, 틀려요? 여러 가지도 봐야 되지만 그 중에 하나가 저 사람이 저를 위한 사람이냐 국민을 위한 사람이냐, 적어도 그런 판단도 안 서냐고 진짜. 자, 성경으로 돌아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을 봅니다. 시작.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와서 거기서 뭐 하셔요? 뭔 기도요 이게? 새벽 기도야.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내려가시면 꼭 새벽 기도 합시다. 진짜 여러분, 저는 새벽 기도는 그까짓 거 우습지 않아? 아유 목사님 새벽 기도 그까짓 거 새벽 기도 뭐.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하루에 예배를 몇 번 드립니까 지금? 어? 새벽 예배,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오후 예배, 저녁 예배 5번? 6번. 일반 사람들 그렇게 갖다 놓으면요, 여섯 번 예배 드리면요 돌아버리려고 그래 그 사람들. 근데 우리는 막 더 또리또리 돼지잖아. 이게 얼마나 여러분이 성령 충만한지 아시죠? 여러분, 저는 여러분 정말로 사랑하는 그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을 보면 한국교회의 소망이 보여서 그래. 누가 6번 예배 드리냐고. 목사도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그분에게 묻고 싶어. 교인도 쉬운 일이 왜 목사가 힘드세요? 옳지, 시작. 목사가 그러면 안 되지. 목사님이 거기는 그렇게 말을 해야지. 싸가지 없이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런 디테일이 필요한 거요. 목사가 뭐요? 목사가 나야 목사니까 동급이니까 목사라고 하지만 여러분은 목사님이 그렇게 해야지. 아멘? 그래서 절대 중이라고 하면 안 돼요. 스님이라고 해야지요. <laughs> 저는 그래서 항상 스님이라고 그래. 꼭 스님. 진짜 근데 스님들은 어떻게 지혜로우신지 몰라. 스님 님자를 뺄 수가 없어. 스, 스 안 되잖아. 그러니까 항상 스님은 스님이요. 그러나 목사는 안 넣어도 돼. 목사 님 또 붙여야 돼. 따로 빼도 돼. 목사. 근데 스 이건 안 돼. 스님. 아, 또 그거 더 지혜로워 그냥 말을. 자, 어쨌든 우리는 뭘 하자? 새벽 기도 하자. 아멘. 꼭 새벽 기도. 도저히 목사님 교회가 멀어서 못 갑니다 그러면 유튜브로라도 집에서 하세요. 제가요 진짜 신기한 게 이런 간증이 너무너무 감사한 게요, 유튜브로 새벽 예배 하면서 맹인이 눈을 뜨고요, 유튜브로 예배 드리면서 방언이 터지고요. 아, 신기해요 진짜. 아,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도 이제 시공을 초월해서 역사하는구나. 왜냐하면 우리 전 목사님은 이제 저보다 하나님하고 더 친하지만 저도 상당히 친하거든요. 예. 그 친한지 안 친한지는 그 말하는 어법을 보면 알아. 제가 기도할 때요, 그냥 제 속기도입니다. 속기도 하나님하고 나하고 둘이 하는 기도니까, 하나님 기도하러 왔어요. 하나님, 하늘나라의 능력 애꼈다 뭐 하려고 그러세요? 하나님, 한국 속담도 모르세요? 애끼다 똥 된다고. 하늘의 능력 애꼈다가 똥 됩니다. 좀 퍼부어 주셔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 제가 솔직히 뭐 능력 받아서 인기 끌어서 뭐 내가 대접받으려고 하는 거 아닌 건 아시잖아요. 솔직히 대한민국 목사님 중에 인기가 저 많은 사람도 흔치 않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맞아요, 틀려요? 여러분은 모르지요. 나는 연예계 종사를 하잖아요. 연예계 가면요, 연예인들 날 보고 사인해달라고 그래요. 연예인도 나보고 목사님, 제가 목사님 왕팬입니다 그래. 더군다나 연예인도요, 내가 시집가면 나는 목사님한테 갑니다 그래. 나는 상상도 못한 말들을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내가 인기가 있어. 그런데 하나님, 내가 무슨 인기 얻으려고 그런 거 아닌 거 아시잖아요. 그러니 능력 주세요. 모세의 지팡이도 주세요. 그래서 주님이 살려야 할 사람 주님이 하늘에 계시니 제가 우리 전 목사님하고 같이 살릴 테니까 그런 능력 좀 주세요.
애끼지 마시고요. 그랬더니 주님이 그런 능력이 나타날 만큼 네가 기도하냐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기도를 안 하면 주님 뭐 하고 계세요? 좀 강권적으로 하게 하시면 되잖아요. 에? 좀 기도 안 하면 막 쥐가 나서래도 무릎을 꿇게 하시고 사도 바울에게 강력한 빛을 쪼여서 하신 것처럼 좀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막 따졌어요. 막. 그랬더니 하나님이 알았다. 내가 너에게 그런 능력을 주어 내 능력 하늘나라 아끼지 않고 너를 통해 우리 전목사를 통해 내가 사용하마. 얼마나 이러면 좋으련만. 그 희한하게 하나님도 약간 이렇게 좀 약간 좀 그래. 뭐라고 하시냐면은 너만한 종도 없다. 그냥 내가 들은 얘기요. 그냥 내가 들은. 여러분이 저를 볼 때 제가 바빠 보여요? 안 바빠 보여요? 그지, 그지, 그지? 진짜 솔직하게 제가요, 내가 움직이는 그 노선이요, 영업용 택시보다 더 많이 움직여요.